확실하게 풀어야 된다. 이 처음 본 문제라고 해서 틀린다면 안 된단 말이야. 응? 고등수학을 유형으로 접근하는 방법은 최악의 방법인 거야. 유형이 몇 개 있어, 고등수학은? 1700개가 있어. <laughs> 유형이 1700개가 있다니까? 센수학에 수학상이 한 1700문제가 있거든? 수학하가 한 1800개가 있어. 그걸 유형으로 분리해가지고 막 한 책이 있단 말이야. 그게 센수학이지. RPM도 유형이 14, 10 해가지고 몇 개로 돼 있는 거야. 응? 엄청 많지. 근의 공식을 잘못한 거지, 이렇게. 4AC인데 AC로 잘못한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죠. 그럼 두 근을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? 2a분의 이거 되겠지? 그게 이렇게 되니까 b는 5a라고 쓸 수 있는 거지. 그다음 두 근을 곱할 수 있지. x1, x2. 곱했으니까 4a 제곱에 b 제곱 빼기 ac 나와 나와. 그래서 c는 마이너스 24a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원래 식은 뭐야? 5x 빼기 24는 0이었단 얘기지. 8, 3, 24. 올바른 근은 마8과 3이란 얘기지.